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카이사리아 필리피 지방에 다다르시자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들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예레미야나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시몬 베드로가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시몬 바르요나야, 너는 행복하다. 살과 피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나 또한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또 나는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그러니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오늘 날은 맑았는데 찬바람이 막 이렇게 부니까 또 이렇게 어딘가 모르게 막 쌀쌀하다는 생각했던 하루였습니다. 그래도 오늘 수행들도 이렇게 오시게 되고 또 교구의 사제 연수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쪽으로는 사제 연수의 생각, <laughs> 이쪽으로는 수행들 오는 것에 대한 어떤 생각에서 뭔가 이렇게 분주했던 오늘 하루를 이렇게 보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수행 두 분 오셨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제 앞으로 이제 강론할 때마다 긴장하고 해야겠다. <laughs> 그동안에는 이제 이렇게 감독관이 없었는데 <laughs> 긴장하고 해야겠다 생각하면서 지금 마음이 항상 이렇게 긴장 지금 돼 있습니다. 그렇게 보이죠? <laughs> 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그 갈릴레아 선교, 예수님의 주 활동 무대, 그 갈릴레아를 선교하시는데 그 선교에게 거의 이제 끝 무렵 마지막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의 복음 선포, 그 기쁨의 선포를 함께 이뤄내고 예수님이 많은 병자들 그리고 마귀의 들린 이들을 막 고쳐주고 하는 그 어떤 그 열정의 여정 안에 이 제자들이 이미 아주 흥분의 도가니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고 묻는 것이죠. 너희들이 생각하는 나는 누구냐라고 이렇게 물으십니다. 역시 사도들 중에 으뜸인 베드로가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라는 아주 명쾌하고 분명한 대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에게 세 가지 선물을 주시죠. 첫 번째는 행복입니다. 예수님의 복음 선포의 가장 핵심은 이 행복. 마태복음 5장 산상설교에서 드러나는 그 행복 선언의 장면을 상상해보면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그 복음의 기쁨의 그 본질적 의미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드러내시죠. 복음의 청사진이라고도 표현될 만큼 그 행복을 사람들에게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두 번째 선물, 새로운 이름을 부여하십니다. 이름을 부여한다는 것은 그 상대와 내가 아주 새로운 관계로 맺어짐을 의미합니다. 이제 바로 요나의 아들 시몬은 이제 베드로라는, 달리 표현하면 반석이라는 이름, 그 든든함의 이름, 그 기둥의 이름을 지니고 하느님과 새로운 관계, 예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 이것만 주신 게 아니라 더 나아가서 하늘나라의 열쇠를 줍니다. 수문장의 열쇠. 하느님 나라를 드나들 수 있는 그 문을 지키는 아주 소중한 역할의 열쇠를 베드로에게 줍니다. 베드로 입장에서 생각하면 정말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받을 수 있는 것 다 받은 행복한 사람인 것이죠. 그런데 복음의 장면은 오늘 드러나지 않았지만 이 복음의 장면에 이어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이제 나는 저 예루살렘으로 가서 십자가를 지고 죽게 될 것이라는 그 수난의 첫 번째 예고를 하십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을 다 받았고 행복에 겨워하는 이 베드로가 너무나 황당한 거죠.
예수님을 막아섭니다. 안 됩니다. 절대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 순간 베드로는 자신이 받은 복이 다 날아가 버리고 맙니다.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시죠. 너는 하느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사탄아 물러가라. 이런 어떤 의미에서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예수님으로부터의 꾸지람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정말 이만큼까지 올라갔다가 이만큼까지 내려가는 거죠. 반석이었다가 기둥이었다가 걸림돌이 되고 맙니다. 같은 돌이지만 그 쓰임이 너무나 다른 그런 존재로 낙인 찍히고 맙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의 어떤 모습 안에 드러나는 삶이 바로 우리에게도 있다는 것이죠. 우리도 하느님을 쫓아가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그 영광됨, 뭔가 성공됨, 뭔가 잘됨에 대한 어떤 예찬에만 뭔가 열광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을 수 있죠. 내가 기도하면 무언가가 들어지고 그래서 하느님이 있구나 생각하게 되고, 뭔가 잘 들어지지 않는 일이 되면 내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어주지 않는다 생각하는 그런 내 기도의 기준에 따르는 믿음의 신앙. 그런데 베드로의 삶에서 우리는 다시금 우리가 그냥 환호에 차 열광하는 신앙이 아니라 우리에게 진정 필요한 길이 무엇인지, 그 베드로에게 주어진 하나님 나라의 열쇠의 의미가 어떤 열쇠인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열쇠는 십자가의 열쇠인 것이죠. 베드로도 아직은 지금은 미처 깨닫지 못하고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도망쳐버리는 베드로가 되었지만, 그는 결국 다시금 참회하면서 뉘우치면서 돌아와서 예수님께 눈물 흘리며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 자신도 십자가에 못 박혀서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에 못 박힐 수 없다는 그 이유로 자신은 거꾸로 매달려서 죽었다는 그 전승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자신이 받았던 그 행복의 어떤 것들을 내팽개치고 스스로가 고난된 뭔가 어려움의 길을 그냥 걸어가 버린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부르셨던 그 행복이라는 것, 그리고 베드로라는 새로남의 이름이라는 것, 그리고 그가 지고 있던 하나님 나라의 열쇠라는 것은 바로 이 십자가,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려면 우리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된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바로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걷는 삶이 고통이고 수난이고 어려움이라는 것을 넘어서서 영광됨이고 이것이 진정한 기쁨이고 희망이라는 것을 베드로는 조금씩 점점 깨달아가게 된 것이죠.
그것을 깨닫게 되면서 그것을 그분께서 알게 해주시게 그 베드로를 이끌어 주심으로써 베드로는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 던질 수 있는 그런 사도가 되었던 것이죠. 우리도 우리의 믿음의 신앙 안에서 때론 내 방식의 신앙, 내 중심의 신앙을 살 때도 있지만 거기에서 그쳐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신앙이 그냥 주어진 어떤 일시적인 것들에 환호하고 기뻐하는 신앙이 아니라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그분을 따라 걷는 신앙 안에서 우리는 참된 그분의 행복의 길을 발견할 수 있고 찾을 수 있다는 것을 조금씩 깨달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삶의 완성은 우리의 어떤 능력이나 자격으로 주어졌던 것이 아니라 바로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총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여정에서 우리의 십자가를 진다라는 것, 나의 십자가를 진다라는 것이 단지 힘겨움이고 어려움이고 고통이 아니라 그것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의 그 무엇과 바꿀 수 없는 참된 행복이요 기쁨의 십자가라는 것을 우리는 그분의 믿음 안에서, 그분의 은총 안에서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가 그분을 따르는 여정 안에서 새로운 아멘으로 거듭나고 그분의 뜻을 따라가는 그 여정 안에서 진정한 참된 믿음의 길을 발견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 자신에게 또 새로움의 부르심을 부르시는 예수님께 감사드리면서 우리 각자 걷는 그 삶의 자리 안에서 진정한 십자가를 지는 삶을 새롭게 선택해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